안녕하세요. 충북 최고, 최대 공장 전문 넘버원 대표 부동산 OK부동산 중개법인 주식회사입니다. 오늘은 자원순환시설 권리 의무 승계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회용품 사용 증가로 인하여 플라스틱 등 배출 폐기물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도권 일대는 자원순환시설 신규 허가가 잘 나지 않으며 도심 팽창으로 인한 민원으로 인해 기존에 사업하시던 분들도 외곽으로 많이 밀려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원순환시설은 갈등 유발시설에 해당하는 시설로서 허가사항이 점점 더 까다로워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음성군, 진천군, 청주시, 충주시 등 각 지자체에서는 더 이상 신규 허가가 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또한 업종 추가 및 증설도 사실상 어려운 사정입니다. 그래서 허가를 새로 내는 것보다 기존에 허가난 공장을 매입 임차하여 허가권을 권리 의무 승계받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한 방법입니다. 저희 OK부동산 중개법인 주식회사는 기존의 공장 중에서 자원순환시설로 권리 의무 승계가 가능한 물건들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업의 업종 구분과 영업 내용은 다음과 같이 여섯 가지 항목이 있으며 관련 법령은 폐기물 관리법에 준합니다. 기허가권을 권리 의무 승계하는 절차를 구분하면 크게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양수인께서 마음에 드는 매물을 보고 계약을 진행하고자 할 경우 먼저 양수인은 양도인과 건물 매매 계약을 체결함과 동시에 권리 양도 양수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만약 건물주가 아닌 임차인이 허가권을 보유하고 있다면 건물주와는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허가권을 보유한 임차인과는 권리 양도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허가권을 양수하는 과정에서 관할청에 접수해야 할 서류가 많으므로 컨설팅 업체와 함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계약 당일 미리 컨설팅 업체를 섭외하셔서 담당자와 함께 계약 장소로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계약 이후 허가권을 양도하는 과정에서 양도인을 추가로 만나 서류를 주고받아야 하기 때문에 계약 당일 담당자와 함께 오실 수 있다면 다시 만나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권리 양도 양수 시 필요한 서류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수인은 권리 의무 승계 계약서 및 변경신고서, 폐기물 처리업 변경신고서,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인감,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인감도장, 개인인 경우 개인인감도장 및 사업자 등록증, 부동산 임차계약서, 신원조회 동의서, 면허세가 필요합니다. 양도인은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인감, 개인인 경우 개인인감증명서, 인감도장, 허가증원본, 권리의무 승계 시 허가서에 명시된 기계의 설비도 함께 양도하여야 합니다. 지자체별로 조금씩 상이할 수 있으니 필히 확인 부탁드립니다. 위 서류를 구비하여 시군 구청 자원순환과에 방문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처리 기간은 보통 이 주 이내이며 보완사항 발생 시 수일 추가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원순환시설 권리 의무 승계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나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